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7월 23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전국을 휩쓴 물난리 속에 우리는 현장파란 자화자찬을 나누면서 측근들과 떡갈비, 전복전 등을 즐기면서 파안대소했던 이재명이 재난에 음주가무를 한 정신나간 공직자들을 맹비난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재명은 22일 열린 국무회의에서 국민들이 죽어가는 엄혹한 현장에서 음주가무를 즐기거나 대책 없이 행동하는 정신 나간 공직자들에 대해 아주 엄하게 단속하길 바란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재명은 공직사회는 신상필벌, 즉 공이 있으면 반드시 상을 주고 죄가 있으면 반드시 벌을 줘야 한다. 이 원칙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고도 말했습니다. 국무회의 참석자들이 대체 누구를 지칭하는 건지 어리둥절해 했었는데요. 나중에 브리핑 등으로 알려진 바로는 최근 경기 북부 지역에서 집중호우로 공무원들이 비상근무를 서는 동안 야유회에 참석한 국민의힘 소속의 백경현 구리시장을 겨냥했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이재명 말이야 옳지요. 옳은 데가 있죠. 하지만 폭우가 쏟아져서 물난리가 나기 시작했던 17일 밤에 대통령실에서 국회의장 우원식, 국무총리 김민석, 충남 아산, 여기도 물난리가 났었죠. 그 지역구 의원이기도 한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 등과 둘러앉아 한우 떡갈비, 전복전, 감자전 등의 일품 한정식을 먹으면서 우리는 현장파라는 우원식의 이 썰렁한 농담에 파안대소하며 맞장구쳤던 이재명이 할 말은 좀 아니지 않느냐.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재명의 22일 국무회의 발언과 관련해서 대통령실 대변인인 강유정이 좀 설명을 했습니다. 특정인의 돌발 행동으로 인한 대응 요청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다. 일단 발을 좀 뺐네요. 재난을 상황이나 이 국가적 위기가 있을 때 음주가무 내지는 단체 회식은 금하는 게 옳다는 게 대통령의 평소 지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뭐 그냥 두루뭉술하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게 특정인을 겨냥한 건 아니다. 이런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보도에 의해 알려진 지난 20일 강원도 홍천의 한 식당에서 춤을 추며 노래하는 모습이 언론에 보도된 백경현 구리시장을 두둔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추호도 없습니다. 구리시 공무원들이 비상근무를 서고 있는 마당에 시장이 아무리 일요일이긴 하지만 관할 위수지에서 멀리 떨어진 이 강원도 홍천의 식당에서 음주 가무를 한 것은 매우 부적절한 처시입니다. 춤추고 노래하는 장면이 잡혔지 음주를 했다는 것은 정확히 확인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음주 가무를 했다는 것 외에 이 장면이 이재명과 국회의장, 국무총리, 비서실장의 물난리 속 만찬과 뭐가 그렇게 크게 다른 것인지 저는 묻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낀 개낀이라는 말까지는 못해도요. 그렇게 비난하고 자기 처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남을 비난할 일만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강유정은 또 이 세종시에서 폭우로 인한 인명피해가 발생하자 국민의힘 소속인 최민호 세종시장에게 엄중경고를 했습니다. 강유정은 22일 브리핑에서 대통령실이 철저한 대응을 주문했음에도 세종시의 재난컨트롤타워, 즉 사령탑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사고 자체를 한참 늦게 인지했고 제대로 보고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콕 집어서 또 세종시, 그것도 국민의힘 소속 세종시장이 있는 곳을 또 이렇게 집어서 말한 거예요. 강유정의 뜻이고 대통령의 뜻 아니겠습니까? 강유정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심각한 공직기강 해이나 잘못이 발견된다면 엄하게 책임을 묻겠다고 질타했습니다. 선출직인 세종시장이나 구리시장도 그렇고요. 선거로 뽑혔기 때문에 중앙정부에서 대통령실이 바로 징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 수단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방재정 교부금을 깎거나 없애거나 감사원 감사를 지시하거나 할 수 있는 무기는 참 많지 않습니까? 이재명은 지난 18일 중앙재난안전상황실의 서울상황센터에서 가진 비공개 회의에서 이권재 오산시장에게 주민 신고가 있었음에도 도로를 전면 통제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서 아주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따져 물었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자, 이 이권재 오산시장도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자, 이렇게 이 보도된 것들은 전부 국민의힘 그 소속 단체장을 겨냥하고 있어요. 전국에 물난리 피해를 입지 않은 곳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또 그렇다면 그 단체장들의 책임도 대동소이 비슷비슷할 텐데 왜 이렇게 유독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들만 대통령실이 또 직접 대통령이 비난의 도마에 올려 질책을 하고 망신을 주는 걸까요? 저는 이재명 정권이 벌써부터 내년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들을 싹 다 갈아치우기 위해 사전 선거운동에 착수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편 대통령실은 1인 체제로 고립돼 있는 데다가 국무회의 배석자 참석마저 이재명의 지시로 배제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여름휴가 신청을 18일에 반려 되돌려준 것으로 전해집니다. 대통령실이 밝힌 반려 이유는 이래요. 재난 대응 심각 단계에서 재난방송 사령탑인 방통위원장의 휴가 신청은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일을 하지 못하도록 손발을 꽁꽁 묶어놓고 누구나 뭐 신청할 수 있는 이 장관급인 이 방통위원장도 휴가 신청은 대통령에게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휴가 신청을 하니까 이번에는 일을 좀 해라 라면서 이 반려하는 행태. 저는 차라리 여름휴가 말고 영원히 휴가를 좀 가라는 또 다른 행태의 이 보복 갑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재명을 하늘이 낸 대통령, 뭐 지도자라고 떠버렸던 뭐 조직 전문가라고 하지만 사실상 극좌 유튜버라고 저는 보고 있는 그 인사혁신처장 최동석이 전직 대통령 문재인을 국민 고통의 원천이라고 맹비난했던 사실이 알려져 친문계가 지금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최동석은 자신의 유튜브 방송에서 문재인 정권이 세웠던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7대 기준, 뭐 음주운전도 들어가 있고 성폭력 비위도 들어가 있고 이번에 강선우 같은 뭐 그런 그 내부 갑질도 들어가 있고 읽어보면 다 졸졸이 맞는 말이에요. 문제는 문재인이 세워놓고 지금까지 거의 하나도 안 지켰다는 거죠.
그런데 이 자기네 편으로 볼 수 있는 문재인 정권의 이 검증 7대 기준을 이 최동석은 아주 멍청한 기준이라고 비판했고, 자, 이제는 좌파 유튜버가 아니라 인사혁신처장이 됐잖아요. 그런 사람이 이렇게 날을 세웠고, 문재인과 친문 세력은 정치판을 떠나야 한다면서 김경수, 고민정의 사진을 함께 올렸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이 최동석 이런 글과 사진들은 지금 싹 다 삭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네티즌 수사대가 이미 다 싹 이거 다 캡처하고 저장해놔서 유포되고 있어요. 여러분도 보실 수 있습니다. 최동석은 이 유튜브 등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일꾼이 몸 튼튼하고 일 잘하면 되지, 과거에 뭘 했다 이런 걸 가지고 시비를 붙는 진짜 멍청한 사람이다. 이거 문재인을 성토한 겁니다. 자, 이 보도, 이런 그 글들을 접하고 방송을 접한 문재인의 최측근이죠. 민주당의 의원 윤건영은 뭐 문재인 때 국정상황실장 출신 아닙니까? 그야말로 최측근이죠. 정말 치욕스럽기까지 하다. 무엇인가 말하기도 싫다. 지켜보겠다고 격노했다고 보도됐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만약에 이 최동석을 조치하지 않으면 현역들이 친문계가 꽤 있어요. 그리고 문재인은 아시다시피 김어준 그 토크 콘서트란 곳에 가서 뭐 형님하고 했지 않습니까? 김어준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제2의 강준욱 사태로 비화할 수 있다고 지금 언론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켜보겠다. 이렇게 지금 으름장을 놓고 있는 겁니다. 이런 최동석의 눈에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을 것 같은 이 강선우는 이재명이 당초 한 10일 정도는 걸리는데 그런 일정을 확 앞당겨서 25일에 정식 임명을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역 불패 신화를 깰 수 없다. 그리고 대체 왜 이렇게 이재명이 강선우를 감싸느냐, 이런 비난이 지금 쇄도하고 본물을 이루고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조기 속도전 임명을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이 강선우 이미 20일 날 이진숙만 낙마한다고 알려진 뒤부터 지금 여가부의 보고를 지난 월요일부터 착착 집에서 서면이나 인터넷으로 보고를 받고 있다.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벌써 장관이죠.
자, 인사가 만사라는 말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권의 인사 벌써부터 망사, 망할 망자에 망사가 돼가고 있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 직설하겠습니다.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